짠.
짠.
예, 박새우 먹어. 아, 오케이.
들어가 봐야 하나?
귀엽다. 빵 진짜 많다.
명란 바게트. 근데 생각보다 비주얼이
이거 먹자. 블로거의 모습을 보여주시지.
어쩜 치워줘.
<laughs>
더 찍기 좀 어려워.
아, 잘리긴 잘리는데.
어. 이게 나름의 매너라고. 내 거는 마지막에 찍는다. 빨리 찍고 줘야 되니까. 드세요. 어.
이거 이거 그냥 반 잘라도 돼?
어.
죄송합니다.
어, 생각보다 바싹이 아니.
그니까.
소금빵 할까?
소금빵을 잘라보자.
알았어.
할 수 있어. 이거지, 이거지.
아, 얘는 잘 잘린다. 파완. 아, 추워.
일로 가야 햇빛.
그 있긴 있던데 그 위에 한글로.
근데 일단 추우니까 들어가자. 이게 또 시장의 맛이지.
갑자기 사람 많아졌는데?
<laughs> 잘 왔나 보다.
갑자기. 김밥 먹을 거야?
꽈배기 먼저 먹을래?
그러자. 근데 꽈배기 그 끝에 있잖아. 찹쌀 꽈배기를 찾으러. 와, 미쳤다, 사람.
많아. 원래 많아요. 가자, 가자.
이거 실화야? <laughs> 잠깐만.
어, 견뎌내.
이거 실화야? 여긴가 봐.
저기다.
대박. 엄청난데.
이게 맞나? <laughs> 몇 개 먹을 거야? 나 하나.
까지 되는
나 하나만 먹을래.
하나로 만족해?
그래도 한 삼 미터는 온 듯?
삼 미터 넘게 왔지. 우리 저기 동서약국부터 왔는데?
그니까 삼 미터 정도?
내가 두 명 누워도 삼 미터는 넘어.
그럼 너가 한 네 명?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다섯 개야.
다 포장이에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웃겨?
두 명한테 지금. <laughs> Thank you. 와.
퐁싱퐁싱하지 않아?
다르다.
질감이.
완전 바삭바삭해. 튀긴 꽈배기 같은데? 아, 원래 튀기지.
<laughs> 튀김이지, 맞지? 진짜 김밥.
김밥 찾으러 가야 돼.
하하.
숙취 해소제까지.
그러게 이거 왜 이렇게 싸? 많이 드시지 마세요. <laughs>
많이 먹을 것 같았나 봐. 저렇게 많이 해준다고 근데? 여기였어.
그거 받아와야 해.
근데 이미 웨이팅이.
난 예상했어.
그렇군. 십삼 번, 우리 이십육 번.
그래, 이렇게 추운데.
느낌이 진짜. 땅 빨리 나왔다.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알지, 알지.
삼 인급인데?
됐다.
아. 자, 이거 너의 숙취 해소제야.
그래. 아니 이렇게까지 단단히 준비해서 먹는 때가 잘 없어서.
짠, 짠.
에.
아!
짠.
짠.
아니, 드시면 돼요, 일단은.
어.
어.
<laughs> 칠만 원치 사서
엄청납니다. 어.
소맥이네.
열 캔 받음. <laughs> 서비스로 열
서비스.
<laughs>
캔 받음.
근데 혼인신고하면 뭐 달라?
아니, 안 달라.
<laughs> 날벌레.
아니, 내 친구는 저기 마산에서 했을 때 볼펜이라던가 이런 기념품을 줬대.
어, 맞아. 축하 뭐 그런 거 맞아.
어. 근데 나, 우린 없었어. 그냥 아, 됐습니다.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가세요.
아, 그냥.
<laughs> 예.
오, 오, 살려.
저도요.
오.
진하게.
오빠 심상치 않지? 내 친구야.
<laughs>
어쩔.
진하게 먹는다고? 어딨어?
짠.
어, 허리 좋아.
예, 딱새우회.
야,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칼칼한데?
그래?
음.
너 맵겠는데 맵줄이라서. 맛있다.
매운데 맛있어.
너 맵지?
뭐 매우세요? 어떡해.
아니.
어.
<laughs>
아니, 매운데 맛있어.
아, 비웃지 마라. <laughs>
애정 비웃음 사게끔 잊지 마라 제발.
우리 애 비웃지 마세요.
애정, 애정.
여러분 너무
우리 그럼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세게 타 먹어.
음.
그래, 아껴.
어, 이제 세게.
토니워터 아껴.
자, 일 대 삼에서 일 대 이로 해.
일 대 일 해.
<laughs> 일 대일 해.
일 대 일 해.
아, 일 대 일 해.
어, 이거 그것도 레몬도.
레몬.
아니
소리. 지지마.
지지마.
예!
먹어.
마셔.
아까 산 광장시장 꽈배기.
찹쌀 꽈배기.
찹쌀 꽈배기.
같이 먹어야 맛있다.
음!
와.
뭐야?
아, 무서워.
뭔데?
당황스럽다.
나 눈 마주쳤는데 무서웠어. 우리 우리.
짠. 재밌지? 상태가 서울 오기 전부터 긴장하고 왔다고.
왜?
내 친구랑 이렇게 노는 거 처음이라 가지고.
어.
진짜? 근데 기분 좋다.
어. 그거를 보통 술이 취했다고 해.
다 먹음. 빵태씨 농협카드.
빵태씨 농협카드.
더 마실 건 아니고.
다 있고. 술 더 먹으면 내일 큰일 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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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내일도 먹어야 돼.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술 취한 사람이랑 맨정신인 사람 비교하면 좀.
네가 무슨 맨정신이야. 미쳤어?
다음 날. 누가 쓸어갔노?
음.
근데 진짜 많이 쌓였다.
어.
나도. 아.
개야. 얼어버렸어. 윤진율.
놀이공원 많음. 너무 귀여워. 컨셉이 진심이다.
어.
처치실. 와, 진짜 컨셉 미쳤다.
시그니처 못 참지.
<laughs> 눈사람도 있어. 카와이. 즐길 만큼 즐겨.
응.
잘 찍는데 진짜? <laughs> 진짜 잘 찍는데?
기도.
대박, 귀여워. 고양이가 신났었나봐. 안 귀여워. 빨리 먹자.
음, 먹자 먹자 먹자.
배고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언제 먹어?
이거 요렇게 하면 안 터지잖아.
예. 음.
짠.
오, 이거 맛있네.
어.
음.
오빠 삼십오 분 남았어요.
<laughs> 슬프다. 한 시간이 날아감.
음, 한 시간이 날아.
혼자 먹으면 안 돼. <laughs> 인장 일로 와. 안 먹어.
그거라면 오늘 고양이였구나.
복숭아.
아.
<laughs> 빵태씨, 크게 말해주세요.
방태씨 귓속말 장인인 것 같아. 나도 그의 목소리를 많이 들어보고 싶은데.
<laughs> 그는 끝날 때까지 삼 일차까지 <laughs> 말을 하지 않았다.
음. 음.
목소리를 들려주지 않았다.
큰 목소리 내지 않았다.
음. 갖고 싶다.
무슨 소리야?
아.
음.
와, 확 더워지네.
음.
이백만 원 되지 않아? 두, 두 개 똑같은
아쉬울 때 물 넣어가지고 끓여 먹으면 김치찌개.
이백.
김치찌개.
아, 백?
빨리 자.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소맥 타임.
백 그램 줄
맛은 뭐해?
매운.
매운맛.
매운맛.
매운맛도 안 매워 근데.
음.
아, 그렇대.
좋겠다.
나중에 나오, 나오시는 거 아니야?
남겨볼까?
뭘 남겨 남겨.
<laughs> 이 차. <laughs> 여기 있어.
어. 뭐 살 건데?
장수 네 개.
장수 네 개?
구매완. 마실 사람.
야, 저요 저요 안 했잖아.
맞아. 오빠 반응이 없어요?
빠이빠.
나, 나, 나.
<laughs> 극한 직업이다 진짜.
네.
네. 안녕.
아, 영롱하다.
세상에.
음. 갑니다.
<laughs> 뭐야? 뭔디?
갑니다. 어휴, 영롱합니다.
어씨, 김치 냄새 돌았다.
야, 김치 추가도 하고 경기 추가도 다 있네.
빵태씨가 나 김치 좋아하잖아.
<laughs>
<laughs> 안 할 수가 없었대. 내가 원하던 맛이야.
맛있어?
아, 매콤하다. 근데 맛있다.
응, 맵다.
오빠 진짜 맵찔이구나.
응. 아, 어제 숙취해소제 사올걸.
맞아.
어제는 그거 먹고 약간 달렸어. 미친 새끼들 같아.
나도.
그러니까 잘 먹는다.
살려줘. 아니, 죽여줘.
현지가 먹을 잘 먹는 거라
나 진짜 잘 먹는다.
그니까, 아니, 내 손.
생각했는데 신기하다. 현지보다 잘 먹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너 오늘 웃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약간 신난 것 같아, 빵대씨. <laughs>
원래 놀려 먹는 놀려 먹는 맛이지.
놀려 막는.
너무
놀려 막는.
아, 너무 맵다. 이제 근데 안 주는 것 같아.
건들지 마라. 내일 데리고 창원 갈 자신 있나?
어, 어, 오랜만이야 이런 꿀리는 기분.
그래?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으래. 그런 말을 들을 때가 있구나.
진짜 나 진짜 술 마시면서 천천히 마시라는 말 처음 들어봐.
그니까 나 말고 한 적이 없는데
무리하지 마 이것도 처음 들어봤고.
아, 진짜.
어, 어제 못 봤냐고. 어제.
야, 니 그거 기억나? 우리 사진 찍은 거?
아니?
나가서 찍었나 보네.
나, 나 오늘 저녁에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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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 밖에서 골목길에 그 요 아파트 바로 입구 여기 어디?
어. 어, 우리 찍었어요.
오늘 저녁에 알았다.
어, 나도 오늘 저녁에 이게 뭐야? 이거 보면서 이게 뭐야? 심지어 내 셀카도 있어. 나 혼자서 찍은.
아, 진짜로? 아, 너무 웃겨.
신나가지고.
야, 결국 네 병을 다 먹는 거야? 미친 새끼들. 아홉 병째.
그 마지막이지.
응.
이러다 다 죽어. 미친놈들아.